사실 이제 성평등 네트워크를 만들자고 제안을 했던 것은 2019년도에 전북 지역의 미투 관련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때 특히 이제 문화예술계의 미투가 좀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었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좀 자연스럽게 좀 구성이 된 거. 근데 그 구성을 할 때 지역의 대표성을 가지고 그런 이슈에 좀 관심이 있고 실제 미투에 관련한 이슈의 활동들을 하고 있는 활동가들 또는 이제 단체분들을 연락을 해서 네트워크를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지를 개별로 연락을 하고, 그 만나는 과정 안에서 그 네트워크의 필요성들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 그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논의부터 좀 시작했던 과정들이 좀 있었습니다. 성평등 네트워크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어떤 단체인지, 공동체인지를 확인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네트워크를 좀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분들을 만나면서 확인이 됐던 것 같아요. 지역의 문화예술계에서 성평등에 관심 있는 활동가나 공동체들을 만났을 때 사업으로서만이 아니라 어떤 의미나 방향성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정책하고 어떻게 연결할 건지를 굉장히 고민하고 그 실제 이제 내용으로 만들어내는 거, 하나의 정책 보고서든 어떤 자료로든 아니면 활동으로 만들어내는데 이 과정 안에서 좀 성평등에도 다양한 갈래들이 있는데 그 갈래 속에 굉장히 다양한 갈래들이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아내는 어떤 힘? 그런 것을 좀 보면서 연대라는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사실 그 현장 가운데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옆에서 같이 지켜봤을 때 굉장히 힘든 작업이거든요. 정책적으로 지금 지지를 받는 정책도 아니고 사업으로만 갔을 때는 별로 크게 의미를 느끼지 못하거든요. 문화예술계 하나의 문화로서 가져가는 게 되게 녹록치 않은 작업인데 꾸준히 앞으로 가져가야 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느슨한 연대들이 결국은 하나의 목소리 또는 다양한 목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준비되는 어떤 하나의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의 방향성들은 지금 계속 새로운 기술들이나 이런 게 도입이 될 때 이런 성평등의 내용들이 제대로 반영되지는 않거든요, 매번. 특히 이제 인공지능이나 이제 AI라는 새로운 기술들이 도입이 되면서 뭔가 새로운 어떤 작업들, 또 새로운 어떤 의제들이나 패러다임들이 막 이렇게 전환되고 있는 과정 안에 계속 이제 이 성평등이라는 질문들을 좀 해야 되는 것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슈되었던 딥페이크 문제나 이제 이런 것들이 지역 안에서 문화예술계에서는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기술의 변화 흐름에 맞춰서 성평등이라는 이슈나 의제를 좀 더 다르게 좀 살펴보거나 여전히 같은 시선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그리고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나 또한 그런 시스템 속에서 여러 가지를 되짚어 볼 수 있는 안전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술 작품 속에서 잘못된 재현 방식이나 그것들로 인해서 관객에게 노출되는 어떤 폭력, 트라우마, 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시스템 안에서 관리하고 있는 담당자분들 또한 모두가 같이 이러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 인식하고 감각하고 있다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함께 나누고 고민함으로써 전라북도 문화예술계가 조금 더 건강하고 지속적으로 발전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역에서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전북에 있는 문화재단들이 함께 협력해서 네트워크 다리미를 함께 한다고 했을 때 너무 필요했었는데 그동안 너무 갈증과 좀 목마름이 있었었는데 이러한 다리미 사업을 한다고 해서 나도 한번 참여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게 되었다가 마침 제가 소속한 전북 여성문화예술인 연대가 함께 협력을 하게 된다고 해서 저는 이 네트워크 안에서 참여자들과 그리고 강사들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이끄미 역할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라는 점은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도 이 전라북도 예술계 안에서 성평등 다리미 이 네트워크가 제발 꼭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예술인으로서 성평등을 다짐한다라면 불평등하고 안전하지 못했던 이 예술계 안에서 조금 더 열정적으로 이 평평한 운동장을 좀 다려보자라는 다짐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술계는 창의성하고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되게 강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술작품 내에서 성차별적이거나 그리고 고정관념을 재생산하는 요소들이 꽤 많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술계의 성평등 의식 문화가 되게 확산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 성평등 네트워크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자체가 여러 기관이 함께 하는 곳이다 보니까 그렇게 의견 수렴을 하는 부분이 조금 어렵긴 하였지만 조금 조금씩 자기 의견들을 양보하기도 하고 조율해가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성평등 네트워크가 지금 5년간 계속하고 있는데 어쨌든 같이 하고 있는 재단에서 성평등 의식문화 확산이 예술계에 필요하다는 인식이 그만큼 확고하다라고 느껴지고 있고, 그리고 함께하는 재단 관계자분들이 점점 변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분들로 인해서 이것이 더 확산될 수 있다라는 희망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북 문화예술 성평등 네트워크는 전북의 6개의 문화재단을 비롯해서 총 10개의 기관과 단체가 함께해 전북 문화예술 비평가 양성과 그리고 활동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또한 이 네트워크에서는 성평등을 주제로 함께 논의하고 협력하는 과정, 그리고 문화예술 다리미 교육에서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서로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북 문화예술계에서 성평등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확산시키는 그러한 긍정적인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발휘했으면 합니다. 서로의 목소리를 이렇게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의 목소리를 높이고 함께하는 것이야말로 작은 힘이지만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꿀팁이라고 하면은 네트워크 활동 중에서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가장 멋진 대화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 네트워크를 우선 지속하게 하는 거는 저희 현장 관계자분들이 사실 이렇게 끊임없이 요청해 주시는 것, 지역 상황들을 계속 이야기해 주시는 것, 그게 되게 큰 힘이라고 생각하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우선 제가 이 사업의 담당자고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성평등 관련해서 이전에 그렇게 깊이 있게 고민하거나 생각했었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냥 뉴스에서 보는 기사나 혹은 어떤 주변에서 이런저런 경험들을 얘기하면 그래, 그거 잘못됐지, 그거 나빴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정도였는데, 이 성평등 사업을 하면서 이게 어떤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문화라든지 혹은 사회적인 구조라든지 그리고 가족 안에서의 어떤 문화라든지 직장 안에서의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그런 상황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라는 걸 좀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바꿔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하게 됐고, 그게 제가 이 네트워크에 계속 참여할 수 있는 하나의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제 성평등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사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한 번쯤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요즘에 뭐 페미니즘이라든지 여성주의라든지 다양한 명칭으로 이 성평등이 불리기도 하는데, 관련된 사업들이 이념의 문제로 사실은 갈등이 생기거나 논쟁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문화예술이라고 했을 때 저는 문화예술이 이 지역 안에서 사는 다양한 사람들의 삶이나 생각이나 어떤 느낌 같은 것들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방법이거나 혹은 어떤 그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하면 성평등 역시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느끼는 어떤 생각이나 감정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이 사회의 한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이념적인 것으로 문화예술 안에서 들어오기보다는 문화예술 안에서 표현하는 하나의 삶의 방식이거나 지금 이 시대의 어떤 모습으로 그게 체화되고 드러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고민은 네트워크에서 하는 사업들이 계속 됐을 때 더 구체적인 답들을 얻어가고 실체적인 무언가를 상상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 10개 기관 단체가 모여 있지만 함께 한다고 해서 늘 좋은 선택을 하고 늘 적절한 선택을 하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도 때로는 실수를 할 거고 저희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보여지는 것에서 때로는 속상하거나 좌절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희가 사업이라고 말하는 이 성평등 네트워크에서 함께하고 있는 새로운 시도나 모험과 같은 것들이 계속 되다 보면 그게 문화예술 안에서 성평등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다가가고 그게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그게 지역의 하나의 문화로서 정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답을 또 얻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사업을 계속하고 안 하고의 여부와 상관없이 이 성평등 네트워크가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시도들이 계속될 수 있는 토양이 저희 지역 안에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무지에서 인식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참여한 지 1, 2년 정도밖에 안 돼서 사실 깨달음에는 이르지 못했는데요. 제가 참여했던 거는 2020년하고 작년 2023년 이렇게 2개년을 참여를 했어요. 근데 처음 제가 사업 참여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2020년에 저희 팀장님께서 이 성평등 네트워크 사업 담당자로 지정해 주시면서 잘 할 수 있겠냐고 여쭤보셨을 때 사실은 조금 부담이 됐었습니다. 제가 성인지 감수성도 사실 그런 부분에 예민하지도 않았고 성평등 관련해서 관심이 사실 있진 않았었거든요. 재단 대표 담당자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인식도 높고 어느 정도 잘 알고 하는 사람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자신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팀장님께서 사실 나도 똑같아. 나도 너랑 같은 수준이고 그냥 사업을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배워간다고 생각하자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대로 설득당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기 전에 평등이란 뜻을 찾아본 적이 있는데 권리, 의무, 자격 이런 것들이 차별 없이 고르고 한결같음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평등은 사람마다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동일한 지원을 제공하는 조건의 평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평등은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평등의 모습은 개인 간의 다름을 고려해 서로 다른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똑같은 기회를 갖도록 하는 공정의 평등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업 참여하는 내내 인권과 문화 다양성의 관점에서 생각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24년도에는 워크샵을 2번 진행했어요. 2번 진행하는 동안에 저의 성인지 감수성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한국 사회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또 결혼을 한 그런 여성으로서 현실의 벽을 많이 느끼기도 했지만 그러한 것들을 어느 순간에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그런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면서 개인마다 성인지 감수성의 편차들이 굉장히 크다는 생각을 했고, 또 그런 편차들을 함부로 일반화시킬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문화기획자로서 이제 문화예술 안에서 우리 성평등과 성인지 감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개인에서 단체에서 이제 전라북도 전체로 지금 이게 확산되는 그런 분위기로 저희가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문화기획자로서 구슬을 하나하나 꿰듯이 그런 실천을 조금씩 할 수 있는 내년의 모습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성평등 네트워크를 참여한 지 1년 조금 넘었는데 이 사업에 참여하신 참여자분들과 그리고 10개 기관 담당자님들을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를 계기로 수고했다라고 말해주고 싶고 앞으로의 활동도 화이팅 하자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 활동하고 있는 것과 조금 더 그 짜임새가 연결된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다림이라는 그 비평집 활동으로 가면은 좀 더 좀 새로운 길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네, 참여한 이유입니다. 여기서 좀 고민이 많이 되긴 했어요. 지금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성평등 시민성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강사 활동을 나가다 보니까 이 환경하고 동물과는 어떻게 좀 이어서 그 지역에 기반하는 생태계를 좀 연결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거기에 어떤 성평등을 기반한 함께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기울기가 어떻게 좀 더 다양하게 역할들이 다 주어져 있는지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평행하게 서로 간에 이제 회복 탄력성을 있게 해주는지, 네, 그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2021년인데요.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좀 기억이 많이 남아가지고요. 그때 참여자분들이 그 매회 강의가 끝날 때마다 피드백이 있었어요. 단톡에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좀 저만의 어떻게 하면 갇혀있는 사각지대가 있었는데 그 사각지대를 좀 더 넓힐 수 있는, 똑같은 강의를 들었지만은 다양하게 어떤 생각들을 펼칠 수 있어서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좀 유익했고 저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2023년 했던 다리미 비평집에 나와 있는 글인데요. 84쪽 마지막 문단에 있는 그 대목인데요. 서로 간의 경계와 경계를 어떻게 허물 것인가, 그 불편함을 어떻게 이렇게 내어줄 것인가, 약간 그런 의미인데요. 지금 현재는 사실은 안전하지 않는 좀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그 안전함을 좀 살필 수 있고, 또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내가 가야 하는 길이 좀 더 확신보다는 그냥 삶으로 좀 스며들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생각하게 하는 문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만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만나야지 달라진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문화예술 기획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리고 여러 사업도 수행한 경험이 있었는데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사업을 보게 되었고, 사실은 예술 비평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욕구가 있었는데 그래서 문화예술 비평 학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대답하기 좀 곤란한 것 같아요. 지역이라는 게 가지고 있는 어떤 보수성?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문화예술에 있어서 성평등이라는 게 개인이 갖고 있는 생각과 목소리를 누구의 눈치 없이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다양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게 가기 위해서는 예술에 있어서 성평등 관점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제가 제 개인적으로 잘 표현을 하지 못하는 사람인데 그동안 받지 못했던 새로운 시선들, 여성의 관점으로 봐야 할 시점들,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신 강의 내용들, 그리고 문화 작품의 비평을 쓰는 그 고된 시간들을 함께 했었던 과정, 그리고 같이 작품 비평을 하기 위해서 고창 독립정사를 걸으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던 시간들, 모든 것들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이 나는 듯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이주한 지 2018년에 이주해 왔는데 지역의 사람들을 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2018년에 소모임을 이렇게 꾸려서 페미니즘 팟캐스트 살롱드 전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 코너가 전북 여성 자랑이라고 지역에 있는 여성들의 작품이나 문화, 전시 이런 걸 소개하는 코너였어요. 그런데 우연찮게도 이제 비평이나 작품을 해석하고 여성의 눈으로 좀 보려면 아무래도 질문을 찾고 이 지역의 상황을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기회가 돼서 이 학교가 열린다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너무 지역 작품을 모르더라고요. 일단 전시나 관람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아는 게 가장 첫 번째였어요. 보는 사람이 있어야지 만드는 사람이 흥있게 만들 것 같고요. 근데 두 번째, 만드는 사람들을 위한 지원과 정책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지원과 정책, 그중에서 문화예술인, 또 이제 그 성평등한 예술을 만들고 싶어하는 여성예술인, 그래서 어려운 그런 환경에서 했을 때 지원과 정책을 한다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고, 실제로 참여하면서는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전시하는 게 좀 불평등하다는 생각이 있어요. 기회도 적고 전시된 작품도 어떤 관점으로 어떻게 봐야 하는지는 또 보는 사람의 눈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비평활동이나 관객, 만나는 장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강의 기초과정 처음 했을 때 예술사회학 했던 이라영 선생님이 기억이 나요. 보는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시선의 권력. 그래서 아마 그때 사진하고 예술작품이었는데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33년도에 르네 마그리트라는 작가가 한 강간이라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얼굴 전면 그림인데 얼굴에 눈이 유방이에요, 여성. 그리고 코가 배꼽이고 입이 여성 성기 음모였어요. 사실 그 그림을 보면서 두 가지를 느꼈는데, 하나는 여성은 보여지는 대상이고 눈이 박탈됐다. 두 번째는 저도 관객의 시선, 그러니까 제가 남성 시선에 동일시해서 보게 되는 거. 그래서 사실은 시각이 굉장히 폭력적이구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응시나 재현 이런 게 너무 중요하거나, 저는 그게 가장 인상적이고 아직도 제가 만약에 작품을 보거나 이런 걸 할 때면 내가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바라봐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22년, 23년에 처음으로 지역 작품을 제가 관람하고 애정을 좀 갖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는 22년에 제가 정말 판소리, 판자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고창에 동리정사라고 판소리의 고장인데 그 신재효 판소리 학교의 두 번째 여자 판소리꾼 금파라고 하는 인물을 재발굴하고, 그래서 김혜숙 작가가 금파라고 하는 소설을 썼어요. 그래서 그 소설을 읽고 제가 비평을 하는 자리였는데 처음으로 아마 고창을 제가 3번 이상 방문했어요. 22년도 그 동리정사에 여성 판소리꾼이 버스킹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허금파를 알게 된 것도 인상적이지만 금파 덕분에 내가 이렇게 누릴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았어요. 지역에서 작품을 알게 된 거. 그래서 우리가 지역 예술 작품을 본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우리가 어떤 걸 살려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첫 번째는 기회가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작품의 기회. 그러기 위해서는 좀 이 작품을 만드는, 보는 이런 생태계가 좀 성평등해야 되지 않는가? 전반적인 성인지 감수성의 정책과 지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는 것도 중요하고, 이 다리미라고 하는 비평 활동은 전반적인 지역의 예술 생태계의 문해력을 높이는 것처럼 비판 활동을 높여주는 과정 아닌가? 그래서 그런 게 지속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요즘 딥페이크 불법 성착취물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성인지 교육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런 성인지적인 관점이 일상에서 시민들에게 함께 보는 관객의 시선이 돼야지만 저희가 함께 이 작품을 만들고 생태계를 지켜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